임대인 임차인 간의 부동산 전쟁이 시작됐습니다. 핵폭탄급 재판 결과에 따른 건데요. 계약갱신 후 임차인의 일방 해지에 대한 충격적인 재판 결과입니다. 계약갱신 청구권 사용 뒤 임차인은 언제든지 일방 해지가 가능했습니다. 법에 나와 있는 내용이었는데요. 그걸 완전히 백팔십 도 뒤집은 판결이 나왔습니다. 법원이 임대인의 손을 들어준 거죠. 하지만 이번 재판 결과 앞으로 엄청난 파장을 몰고 올 것으로 예상합니다. 그리고 임대인 또한 마냥 웃지만은 못할 겁니다. 전세가 폭락으로 집주인들이 초비상이 걸렸습니다. 특히 전세 계약 갱신을 한 경우 그 강도가 더 심했는데요. 바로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따른 계약 해지 때문이었습니다. 계약 기간과 상관없이 임차인 마음대로 해지가 가능한 조항이 있었죠. 바로 아래 조항인데요. 계약갱신 요구와 그에 따른 해지에 대한 내용인데요. 계약갱신을 한 뒤에 임차인은 언제든지 임대인에게 계약 해지를 통지할 수 있다. 임대인이 통지를 받은 날부터 삼 개월이 지나면 효력이 발생한다. 간단히 정리하면 계약갱신 청구권을 쓴 임차인은 계약기간과 상관없이 언제든지 나가겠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이 통지를 받은 뒤 삼 개월이 지나면 바로 해지가 가능한 거였죠. 이런 조항을 두고 상당히 말이 많았는데요. 임대인 범죄자 만드는 법이라며 형평성에 걸맞지 않다는 지적이 참 많았습니다. 계약갱신 뒤 이 년이라는 계약기간이 무용지물이 되는 임차인한테만 유리한 법조항이라는 이유에서죠. 특히 최근 역전세, 전세가 하락으로 이런 논란은 더 커졌습니다. 바로 전세 가격이 떨어졌을 때가 문제였습니다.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. 임차인이 계약갱신을 했습니다. 그런데 주변 전세가가 훨씬 더 많이 내려간 경우를 보죠. 그럼 임차인 입장에선 당연히 싼 집으로 옮기고 싶어질 겁니다. 이 년 전 사억에 계약하고 이번 갱신을 사억에 다시 했는데 최근 시세 보니까 삼억이 됐을 때 임차인은 억울한 생각도 들 겁니다. 그러다 이 법조항, 일방 계약 해지 조항을 알게 되면서 전쟁은 시작된 거죠. 갱신 후 일방적인 계약 해지 가능, 이걸 무기로 집주인한테 나가겠다, 싼 집으로 이사 갈 거다, 끝내자, 돈 내놔라 하는 겁니다. 임대인은 당혹스럽겠죠. 바로 돈 때문입니다. 이 년 동안은 보증금 돌려줄 일이 없을 것 같았는데, 그래서 안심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해지 소리를 하는 겁니다. 이게 무슨 내용인가 봤더니 법이 또 그렇다는 거죠. 이제 큰일 났습니다. 왜? 보증금을 돌려줄 돈이 없는 거죠. 전세 보증금 받은 거는 이미 수중에 없는데 그 보증금 갑자기 돌려달라고 하니 발등에 불이 떨어집니다. 대부분 집주인은 그래서 전세금 돌려막기를 하는데요. 다음 사람 돈을 받아서 지금 사람한테 돌려주는 구조죠. 여기서 더 큰 일이 생겼습니다. 전세가가 폭락한 겁니다.
사억을 돌려줘야 하는데 지금 시세 삼억밖에 되지 않습니다. 일억을 급하게 구해야 하는 상황이죠. 법이 그렇게 돼 있다니 예기치 못한 상황에 대비해야 한답니다. 지금까지는 임차인이 이런 식으로 법을 잘 활용해서 싼 곳으로 옮기거나 아니면 시세대로 내려서 다시 계약을 했습니다. 계약기간 이 년 보장은 전세 하락기 임대인한테 방패가 아닌 부메랑이 된 겁니다. 계약이란 건 서로 특정 조건을 특정 기간 동안 유지하자는 게 핵심인데요. 주택임대차보호법은 특별법으로 일반적인 내용을 뛰어넘습니다. 일방 해지 조항 또한 마찬가지죠. 임대인 사정은 전혀 고려하지 않은 악법이라고 불린 이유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또 큰일 났네요. 최근 이 내용을 백팔십 도 뒤집는 판결이 나왔습니다. 한국일보 기사 서울 북부지방법원 일 심 판결 내용이 실렸는데요. 갱신 석 달 뒤 집 뺄게요. 역전세 부메랑, 갱신계약 해지권. 그 내용 보겠습니다. 임차인이 계약 갱신 후 법조항을 이용해서 일방 해지를 요구했습니다. 그래서 보증금 반환 소송을 했죠. 법원은 임대인의 승리를 얘기했습니다. 일방 해지 조항 있지만 묵시적 갱신에 한해 적용된다고 봄이 타당하다. 그래서 지금은 안 돌려줘도 된다. 이렇게 임차인의 일방 갱신 해지 사용에 제동을 걸었습니다. 왜 이랬을까요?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계약갱신 청구권과 묵시적 갱신은 서로 성격을 다르게 봐야 한다. 계약갱신 청구는 계약기간이 존재하고 임대인, 임차인 간 합의에 의한 결과다. 임차인이 일방 해지가 가능하다면 서로 계약의 의미가 없어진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. 이제부터가 정말 핵심인데요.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불보듯 뻔합니다. 전세가격 폭락한 시기에 갱신 이후 더 싼 곳으로 옮기고 싶어하는 임차인, 돈을 급히 구해야 돼서 큰 위기에 빠진 임대인. 지금까지는 법의 테두리 안에서 임차인의 일방적인 승리로 끝났는데요. 하지만 이번 판결이 임대인의 손을 들어준 만큼 앞으로 정말 많은 분쟁이 예상됩니다. 아마 뉴스에는 소송 간 얘기들만 나올 거지만 실제로 그 전에, 소송 가기 전에 정말 임대인 임차인 간에 이걸 두고 싸움이 많이 벌어질 겁니다. 돌려줘. 안 돼. 법대로 하자. 그래 좋다. 법대로 하자. 그야말로 임대인 임차인 간 부동산 전쟁의 서막을 알리는 겁니다. 이 판결을 본 집주인들 고분고분하게 일방 해지를 승인하고 보증금을 돌려주려 할까요? 절대 아닐 겁니다. 더구나 문제는 이게 일 심이라는 겁니다. 앞으로 이 심, 삼 심 이런 시스템이 존재하죠. 다른 곳에서 똑같은 이유로 보증금 반환 소송을 할 경우에 또 다른 판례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지금 그 누구도 장담 못하는 상황이죠. 결국 이번 판례 하나가 임대인 임차인 간 전쟁의 불씨를 놓게 될 겁니다. 그 끝엔 뭐가 있을까요? 서로 재판, 소송으로 인한 초토화, 그 전에 수많은 신경전과 분쟁, 누구 하나 득될 게 없는 싸움이 될 겁니다. 변호사 비용, 소송 비용과 재판에 걸리는 시간만 부담하게 되겠죠. 하지만 임대인한테 유리한 건 있습니다. 이렇게 소송에 휘말릴 경우 최종 판결이 나오기까지 시간이 걸린다는 점이죠. 수천만 원 소송 비용을 쓴다면 시간을 질질 끌 수 있을 겁니다. 그러다 보면 재판 도중 임대차 기간이 끝나게 되겠죠. 바로 이게 임대인한테 유리하다는 점입니다. 이렇게 이번 판결로 임차인이 일방적인 해지만을 주장할 수 없게 됐습니다. 앞으로 이 심, 삼 심 판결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결과 계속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